2024년 연말 북미 포켓몬 카드 게임에서 발매되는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 정보가 일부 공개되었습니다. 올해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의 주인공은 바로 스텔라 미라클 박스의 메인 포켓몬으로 등장한 테라파고스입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정보를 간단하게 전달해드립니다. 테라파고스ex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의 박스 겉모습입니다. 사진 이미지로 보니 밋밋해 보입니다. 테라파고스 SAR 카드처럼 색감이라도 화려하게 만들었으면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겉박스를 벗겨낸 모습인 것 같습니다. 상단부의 푸른색 바탕에 홀로 처리된 테라파고스가 눈에 띄네요. 테라파고스ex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의 예상 발매일은 2024년 11월 1일로 알려졌습니다. 가격은 119.99파운드로 알려졌는데요. 북미에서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119.99달러로 발매할지 가격 인상이 있을지는 아직 확인하지 못하였습니다. 테라파고스ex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모 카드 3장, 데미지 주사위 6개, 플레이 매트 1개, 부스터 팩 18팩, 덱 박스 1개, 코인 1개, 온라인 TCG 코드 카드 1개, 크리스탈 포일 처리된 기본 에너지 풀 세트, 카드 3장까지 사용 가능한 울트라 프로 원터치 프로텍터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모 카드와 원터치 프로텍터, 그리고 데미지 주사위 6개입니다. 프로모 카드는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주인공인 테라파고스는 확실하게 포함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2장은 스텔라 미라클 확장팩에 수록된 카드나 8월 30일 발매 예정인 테라스탈 덱 세트 중에서 선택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발매했던 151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에서는 메인이 되는 뮤 카드 중 한 장은 골드 메탈 카드로 발매하였고 나머지 두 장은 강화 확장팩 151의 뮤 SER 카드와 뮤츠 아트레어 카드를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였습니다. 테라파고스ex SAR 카드가 미라클 타입이라 색감이 굉장히 화려한데 메탈 카드로 반짝임을 더욱 극대화시켜주면 좋겠네요. 나머지 두 장의 프로모 카드도 어떤 카드가 선택될지 기대됩니다. 다음은 플레이 매트와 덱 박스입니다. 미라클 타입의 테라파고스가 메인입니다. 지금까지 테라파고스ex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개인적인 예상은 10월달에 일본에서 발매 예정인 초전 브레이커 박스에 테라스탈 피카츄가 등장할 예정이라는 소문이 있어서 울트라 프리미엄 컬렉션도 테라스탈 피카츄가 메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아니었네요. 테라파고스로 판매를 잘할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관련 소식 전해지면 추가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